자, 클래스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New class 하시고, 자, 클래스 이름을 exercise 자, 공삼이라고 주고요. Public static void main 체크해 주시고 finish. 자, 지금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어, 일에서 예, 백까지 정수 중에 자, 삼의 배수의 총합을 구하러 가겠습니다. 그런데 자, for문을 사용하라는 거죠. for문은 for 반복문을 사용. 예, 요걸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여기 나머지 구할 때 썼던 그 퍼센트 연산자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의 배수 총합을 구하는데 일에서 백 사이 거 값. 예. for문 활용을 해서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이제 for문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자, for 자, 형식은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For 해가지고 예, 반복문 예. 자, for 반복문 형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예, 만들어 놓고 자, 숫자를 일단은 일에서 백까지 출력하는 걸 일단 해봐야 돼요. 안 되시는 분은. 그러니까 문제를 한 방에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예, 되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되죠. 근데 이게 안 되시는 분은 문제를 이렇게 분해해서 풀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일단 내가 일에서 백까지 출력은 되는가? 그러면 for문으로 일에서 백까지 출력하는 것부터. 자, int 초기 식에서는 for 블락 안에서 사용할 변수를 하나 내가 사용을 할 건데 이름을 정해 줄 거예요. 그리고 자, 일단은 보통 이제 i로 많이 쓰니까 index라는 이름으로 i 그래서 이제 일 예, 이렇게 줄 거죠. 자, 초기식을 이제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조건식 그 다음 이제 그 주셔야 되는데 조건식은 일단 건너뛰고요. 어, 증감식에서는 자, 일이 자, 어, 출력이 된 다음에 어, 일이 증가돼서 이가 출력이 되고 또 이에서 일 증가돼서 삼이 출력되고 아, 요렇게 해서 일씩 증가돼야 됩니다. 그러면 i 값을 일씩 증가시키는 방법은 i는 i 더하기 일 요렇게 해주셔도 되고, 안 그러면 증가 연산자 예, 플러스 플러스 i 혹은 i 플러스 플러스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 일씩 증가, 일부터 시작해서 일씩 증가하라는 예, 요 명령을 다 작성했는데 어디까지? 어디까지? 자, 나와 있죠. 백까지. 자, 정수 중에 자, 숫자를 일에서 시작해서 백까지 일단 찍을 줄 아셔야 나머지도 해결이 돼요. 그러면 자, 조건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자, 앞에 사용한 이 i라는 변수를 조건식에 넣습니다. i가 자, 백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 예, 같을 동안 예, 반복을 시켜라. 자, i 값이 백보다 작거나 같다면 예, 요 for block을 반복을 시켜라. 이렇게 조건을 만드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출력문을 넣어서 진짜 일에서 백까지 출력이 되는지 확인해야 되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하셔가지고요. 자, i 값을 찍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세로 방향으로 찍으면 너무 많기 때문에 가로 방향으로 찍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프린트 해서요. 자, i 뒤에다가 더하기 쉼표 이렇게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print 엘엔이 아니라 프린트는 줄을 안 바꿨습니다. 바꾸지 않고 자, 이거 출력하고 나서 그 다음 출력할 때는 뒤에다가 바로 찍습니다. 다른 내용을. 그래서 이제 i 값 찍고요. 문자 연결로 쉼표 넣어줬어요. 어, 값과 값을 구분하기 위해서. 자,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행을 예, 그래서 어, 이거 앞으로 좀 당겨서 할게요. 자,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일부터 해서 쭉 예, 출력이 되죠. 자, 근데 이제 뒤에 예, 넘쳐나는데 이것도 이제 스크롤 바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예, 여기 쭉 보시면은 예, 백까지 잘 출력이 됐네요. 자, 그러면 숫자를 일부터 백까지 출력하는 게 자, 정상적으로 됐으면 자, 그 다음 또 이제 요 문제에서 자, 일단은 일에서 백까지 정수 출력하는 거 가능해요. 그러면 일부터 백까지 합구하는 걸 할 줄 아시는 겁니다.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삼의 배수 구하기 전에 일에서 백이라는 숫자가요, i 값이 바뀝니다. 그죠? 어, i가 일부터 예, 일, 이, 삼, 사 해서 구십구, 백까지 바뀝니다. 그 바뀌는 동안 그 i 값을 다 더할 줄 아셔야 되죠. 그러면 더해서 어딘가에 저장을 해야 되는데 예, 그런 변수가 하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변수를 for문 밖에다가 예, 자, integer 타입으로 sum이라는 변수 하나 선언을 하고요.
초기 값은 영으로 넣어줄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 영, 빵. 여기에 i 값을 계속 누적을 시킬 거예요. 더해서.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sum이라는 예, 이 변수에다가 자, i가 일일 때 더해주고 이일 때 더해주고 삼일 때 더해주고 요 공식을 넣어야 되는데 어디에 넣어야 됩니까? for문 안에 넣어야죠. for문 안에. for문이 이게 일에서 백까지 백 번 회전합니다. 백 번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백 번 실행하는 동안 일에서 백까지 숫자, 백 개의 숫자를요, 더해주면 되죠. 어떻게? sum이라는 변수에 더해주면 됩니다. 어떻게? sum 더하기 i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i가 처음에 이제 일일 때는 자, sum은 영입니다. 그죠? 그래서 영 더하기 일 돼서요. 예, i가 일, 일일 때 자, sum에 더해지죠. 그러면 sum은 영이기 때문에 자, 일이 돼서 sum에 들어갈 겁니다. 처음에. 예. 그래서 이제 for문 두 번째 이렇게 돌면 이제 증가식에서 i가 이제 이가 되겠죠. 어, 조건 만족하고 그러면 sum에 다시 예, 이를 더하는데 sum에 이미 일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더하기 이 해서 누적을 시키는 거죠. 자, 일 더하기 이 해서 삼을 sum에다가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백까지 누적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이 for문을 완전히 이제 끝났어요. 돌면 어떻게 됩니까? 이 sum에는 일부터 백까지 다 이렇게 어, 더해져서 들어가 있겠죠. 그러면 for문 바깥쪽에다가 출력을 해보면 됩니다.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하셔가지고 자, sum을 찍으면 되죠. 그래서 이제 그냥 찍는 것보다 예, 일에서 백까지 합계해서 제목 하나 이제 출력을 해주고 문자열 연결해서 네, 출력해 주는 게 낫겠죠. 자, 그래서 이제 실행을 했을 때 결과가 나올 건데, 이거 지금 이제 println을 위에다가 하나 넣고요. 자, 요거는 빈줄 한 줄 띄워주는 겁니다. 위에 일부터 백까지 출력하는 명령문이 한 줄에 이렇게 쭉 출력하기 때문에요. 백까지 출, 출력, 일부터 백까지 출력하고 줄 바꿔서 예, 합계를 출력할 겁니다. 예, 됐죠, 그죠? 자, 일에서 백까지 합계는 오천오십이다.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일부터 백까지 for문 돌려가지고요. 예, 더하기 하는 걸 이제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해결해야 됩니까? 예, 삼의 배수만 골라서 예, 요 sum에다가 집어넣은 거. 이거는 지금 일에서 백까지 다 더해버리잖아요. 삼의 배수만 골라내서 출력하는 어, 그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조건문으로 사용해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삼의 배수 어, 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쓰실 수 있는 게 이 퍼센트 나머지 구하는 연산을 쓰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홀짝 구할 때 이 나머지 연산 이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고 일이면 예, 홀수라고 그랬죠. 홀짝 구할 때도 쓰지만 배수 구할 때도 씁니다. 그래서 어떤 수를 예, 어떤 수를 자, 어떤 수의 배수를 구할 때 예, 어떤 수의 그 해당 구하고자 하는 배수로 나눠서 예, 나눠 떨어지면은 나머지가 영일 겁니다. 그죠? 그래서 구, 구 나누기 삼 했을 때 몫은 삼이지만 나머지가 어떻게 돼요? 영이죠. 영. 그러면 구는 삼의 배수 맞습니까? 맞죠? 예, 나눠가지고 예, 이 수로 나눠가지고 나머지가 영이 나오면 배수예요. 자, 그러면 자, 일부터 백까지 지금 그냥 의미 없이 출력만 했잖아요. 이 부분을 삼의 배수만 출력하는 걸 한번 바꿔볼게요. 삼의 배수만 출력하려고 그러면, 출력하고 연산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예. 그러면 요 출력하는 문장을 자, 일단 일에서 백까지 정수값을 이제 출력하는 게 가능하다. 예, 그러면 이제 해야 될 부분이 어, 삼의 배수를 이제 구하는 부분입니다. 음, 삼의 배수를 구해서 그 배수 부분만 드- 이제 이렇게 누적을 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누적을 시킬 때 sum이라는 정수 타입의 변수를 하나 for block 바깥쪽에 만들어 주고, 자, 왜 for block 바깥쪽에 만들어 줬냐면 지금 출력문이 for block 바깥쪽에 있죠. 그러니까 출력문이 for block 바깥쪽에 있는데 이 sum이라는 변수를 이 for 안에다가 넣어주게 되면 for, for 문에서는 열심히 답을 구해요. 구해놓고 어, 이 for 문이 끝나면 이 안에서 사용된 i라든지 sum이라는 변수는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예, 요렇게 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sum이라는 변수 없는데 자꾸 출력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가 예, 이렇게 오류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for문 바깥쪽에 자, 이렇게 sum이라는 정수형 변수를 자, 만들고 선언을 하고 어, 영으로 초기 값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퍼센트 쓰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for문 안에서는 자, 이 i가 일부터 백까지 변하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if 조건문을 사용해서요. 자, 만약에 자, if 조건문을 사용합니다. 만약에 이 i 값이 자, 자, 이 나누기 삼을 했을 때 나머지가 자, 영이냐 요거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조건을. 그러니까 삼으로 나눴을 때 딱 나눠 떨어지냐, 나머지가 없다는 얘기는 딱 나눠 떨어지냐 묻는 거죠. 이게 뭡니까? 삼의 배수라는 거죠. 음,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없으면요, 이게 삼의 배수인 거죠. 그러면 이제 요 이렇게 나눠 영일 때 나머지가 영일 때 삼의 배수니까 이때의 예, 요 숫자와 그 다음에 요 요때의 숫자를 또 이제 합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예, 자, i 값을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삼의 배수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삼의 배수, 자, 배수를 구, 배수만 예, 추출하는, 예, 선택하는 선택하는 거죠, 그죠? i 중에 예, i 값 중에서 삼의 배수만 선택을 하는 예, 그런 조건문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삼의 배수 어, 맞는지 i 값을 출력하는 거죠. 그래서 일에서 백까지 다 출력하는 게 아니라 삼의 배수만 이제 쫙 출력할 거예요. 그리고 해당 자, 이, 이 삼의 배수 값을요, sum에다가 예, 누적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for문을 다 돌고 나면 요 sum에는 삼의 배수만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자, 이걸 한번 고쳐 볼게요. 그러면 일에서 백 합계가 아니라 자, 어, 일에서 백 어, 정수 중 자, 삼의 배수 총 합계, 배수 합계로 하면 되겠죠. 자, 저장하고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밑에 출력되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삼, 육, 구, 십이, 십삼. 딱 보면 삼의 배수 맞네요. 그죠? 삼십삼, 삼십육. 예. 쭉 이렇게 갑니다. 그죠? 구십구까지. 그리고 자, 일에서 백 사이의 정수 중에 삼의 배수. 자, 위에 지금 보이는 이 숫자를 다 더하면 천육백팔십삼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일에서 백 이제 정수 중에 삼의 배수 총합을 구하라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하시면 돼요. 다른 것도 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일에서 백 정수 중에서 오의 배수를 예, 뽑아내서 다 더해라. 그러면 뭐만 바꾸면 되죠? 자, 오의 배수 해라 그러면 여기서 예, i를 예, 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영이냐? 어, 이렇게 조건만 바꿔주시면 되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오의 배수가 될 거고요. 이 아래쪽에는 오의 배수만 출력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조건문에서 오의 배수를 골라놨기 때문에 오의 배수인 그 i 값을 sum에다가 누적을 시키는 거죠. 자, 저장해서 실행해 보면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에서 백 다 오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지죠. 그래서 이 값들만 이 sum에다가 예, sum은 sum 더하기 i 해가지고 이 i가 이 값을 가질 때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예, 백까지 가질 때 다 sum을 이용해서 이제 누적을 시킵니다. 그래서 일에서 백 정수 중에서 오의 배수 합계는요 천오십이 나오네요. 천오십. 네. 음. 그래서 뭐 특정 수의 배수를 구할 때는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와 육의 배수 뭐 이런 거죠. 예. 이와 이의 배수인 동시에 육의 배수인 거 뭐 이런 거 있죠. 어. 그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조건식을 만들 때 이런 단순한 조건식이 아니라 예, 논리 연산자 사용해서 여러 개의 조건을 묶으면 됩니다. 그죠? 예. 자, 일단은 요 어, 이렇게 그 특정 배수의 합을 구하는 거는 이렇게 이제 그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